야, 이제 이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거는 그 중국에 말하면 저기 저 두지탕이라고, 두주탕이라고 그래가지고 돼지고기, 닭고기 탕에다가 돼지 내장 하고 돼지고기를 해가지고 끓인 이제 탕인데 이게 광동 별미예요. 이제 이거를 그 항저우, 수저우, 상해에서는 그 이런 음식은 또 광동 음식은 잘 못하는데 이제 여기가 유명하게 이제 이걸 잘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, 야, 이거 기가 막히네요. 이렇게 탕을 덜어가지고 이렇게 파를 갖다 이렇게 탁탁탁 놓고 이 마늘장에다 찍어 먹어도 되고 마늘장을 여기다 넣어도 되고. 예, 이게 중국의 샤브샤브 훠궈집에 가면 주는 이런 게 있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돼지 귀랑 뭐 돼지 내장들, 이게 광동 그 옛날에 홍금보랑 성룡이랑 그 홍콩 영화에 보면 걔네들의 이게 야식입니다. 보통 광동 사람들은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제 이런 보양식을 많이 먹거든요. 예. 야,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. 오늘 회사 직원이 이 저 항저우 출장 와가지고 이 광동식 별미 식당을 찾아와가지고 먹으러 왔는데 식당이 장사가 엄청 잘 됩니다. 예. 이름이 뭐냐면 저기 광슌싱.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이게 첫 번째 글자가 광저우 할 때 광, 광장의 광자. 이게 순이롭다 할 때 순자. 이게 저 흥취할 때 흥. 그러니까 광순흥. 예. 아이고, 유명한 음식점이죠. 예, 이런 음식들은 이게 광동에 아주 유명한 빠오자이판이라 그래가지고 밥 위에다가 쌀을 그 토기 같은 도자기 같은 그릇에다가 쌀을 넣고 그 위에다가 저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놔가지고 끓여가지고 저 밥을 한 건데 유명한 빠오자이판. 예. 아, 항저우에 이 광동 음식점이 있네요. 예. 아이고, 이거는 저 뭡니까? 그저 비둘기일 거예요 아마. 아, 맞을 거예요. 예. 아, 기가 막힙니다 식당. 광춘싱, 광순흥.